제가 오늘 만들어 온 덱인데요. 이거 굉장히 시험 테스트 버전이라 좀 더 추가를 하려는데 생각보다 이겼어. 이거 승률이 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용소환사 피즐뱅이라고, 여기 보시면 용족의 군주 데스윙, 이거 죽으면 용 다 나오는 그거 짤방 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쓸 수 있을까 생각해봤더니 역시 피즐뱅밖에 없습니다. 우리 피즐뱅 형님께서 육 호에 나오신 다음에 이 코로 소환을 하면 어, 데스윙을 소환할 수가 있어. 피즐뱅 형님이 여기 밑에 용들을 다 소환할 수도 있고, 안 나오면 뭐 안 나온 대로 거욱스럽게 가면 됩니다. 용한 거인, 요즘에 망한 용 <laughs> 거욱인데요. 용한 거인이 이십오 코나 돼가지고 고대 감시장 주맨하고 이런 거 다 넣어놨습니다. 약간 거욱에다가 용소환사 피즐뱅 섞은 굉장히 막 만든 덱인데 이거 두 번이나 이겼어. 이거 <laughs> 이거 두 번이나 이겼어. 생각보다 세더라고. 당, 걸리더라고 상대방이. 아무것도 안 되니까 애들이 어? 막 하다가 <laughs> 은근히 걸리더라고. 막 때리다가 갑자기 막 큰 거 나오니까 데스윙 있지. 용소환사 피즐뱅이 데스윙 딱 부르니까 나가더라고. <laughs> 항복하겠네 하면서 그냥 나가더라고.
영혼은 내 것이다.
열매즘님 감사합니다.
두려움에 떨어라, 나약한 자여.
고맙습니다. <laughs> 좋다, 좋아. 비룡이 좋아. 이것도 넣습니다. 용, 황혼의 수호자. 어우, very good. 좋아요. 일단 사 코까지 연락 맞을게요. 예, 사 코까지 연락 맞고. 음. 엄청 무거워. 연락 맞고 요거 가면 됩니다. 황혼의 비룡. 음. 아니야, 오 대 이상 덱은 아니에요. 말리고스 넣을까 했는데 너무 꾸져가지고 지금 내 덱에는 말리고스는 뺐어.
원하는 게 뭔가?
아, 위니 흑마? 위니 위니? 녀석이 흑마 이미지 더럽히는 녀석. 응? 빨리 막아야 돼. 빨리 도발로 막아야 돼. 빨리 도발로 막아야 돼. 황혼의 수호자로. 용 있지? 용 있지? 위니 흑마라도 이길 수 있어. 도발만 빨리 나온다면. 질뱅 형이 한 육, 칠 코에 나오면 됩니다. 덱 무거운 게 덤프차 수준이라고? 버텨내기만 하면 돼. 사 코에 다음 코스트에 동전 황혼의 수호자를 버티고, 그 다음에 계속 버티다가 황혼의 비용 내서 아르거스 하 한번 해주시고 타오리산으로 계속 코스트 줄이면 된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
위니야, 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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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 어, 좋아요. 용 많이 나오고 있어. 받아라. 황혼의 수호자. 이거 비룡하자고? 아니야 아니야. 도발이 안 되잖아. 열나 아플 수도, 막 압도 걸 수도 있어. 일단 막어. 일단 막고 그 다음에 사 코예요. 사 코는 이거 나가도 되고 아니면 애들 많이 내면은 어, 암흑불길 해도 돼. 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
형 그냥 시청자 하라는 대로 해요. 근데 시끄러. 어, 이 녀석이 맞아. 잘했습니다. 지금 이 녀석. 시청자분들이 전설이랑 이십오 급이랑 얼마나 섞여있는데 이거.
네 마법은 소용없.
내 마법 소원 없어졌다. <laughs> 다행이다. 이거 나갔으면 더 큰일 날 뻔했네. 이거는 암브로신이네. 암브로신이. 잠깐만. 아, 근데 암브로신이 하기가 좀 애매한데. 음, 일단은 일단은 요거 갈게.
마나가 부족하고.
요거 갔다가 일단 요걸 잡고 아르거스 준비해. 어, 아르거스 준비하고 그 다음에 아르거스 가면 버틴다. 버틸 수 있다. 난 할 수 있어.
내 방패를 아르거스!
어, 뭐야? 너도? 왜 있지? 너 윈이 아니야? <laughs> 너 왜 있어? 이거 왜 있어 아르거스? 이거 아닌데 이게? 이럴 리가 없는데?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괜찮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왜냐면 암흑 불길이 있기 때문이죠. 아, 근데 암흑 불길 쓰기 좀 아까운데? 어? 요거 하면 다 처리가 되는데. 어? 암불 쓰기 좀 아까운데? 요렇게 하면은 내가 하나 남거든? 어? 이거 쓰지 뭐. 뭐지 저 녀석? 왜 아르거스가 있지 근데?
잠든 자가 깨어났노라.
아, 크툰 덱이야? 아, 크툰 덱이었어. 어쩐지 이상하더라.
너의 심장은 터지리라.
일단 일 코라도 줄입시다. 어디 갔지? 우리 데스윙 나와야 되는데. 크툰, 크툰이었어. 크툰. 명치 터진다고? 괜찮아. 어. 이거 죽일 수밖에 없어. 너 죽이면 바로 용이 나갑시다. 타락자가. 압도 압도 압도? 에, 무슨 소리예요.
내 눈은
저 아직 괜찮아. 아어, 그러면 곤란한데. <laughs> 그거 안 죽잖아. 아, 야, 그거 나와라. 죽고. 아니, 죽고 있든가? 없는데 죽고. 이게 아닌데. 음, 안 좋은데. 이거 못 죽이는데. 이거 못 죽이기 때문에 이거 주맨 나가야 되거든요? 어, 이거 주맨 도발해야 되나? 이, 삼, 이 코 남는데. 그럴 수밖에 없어. 아, 타락 아르거스가 더 낫겠다. 그게 더 낫겠네. 에이. 일단은 그럼 드로우. 불안? 아, 불안 아르거스 하면 죽이는데.
내 방패를 아르거스!
일단 명치 좀 보호할게요. 어쩔 수가 없어. 명치 보호하고 그 다음에 불안으로 가자. 크, 그럼 육 데미지야? 쩐다. 불안 내고 이거 내면 육 데미지네?
어활. 어, 내 명치? 내 명치? 설마 압도는 아니겠지? 아, 다행이다. 다행이야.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어? 불안 타락자. 타락자 좋네. 용거? 아, 용거님 지금 나오시면 어떡해요. 엄청 아팠잖아요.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검은 날개의 힘을 받는다.
용거 삼 코야. 아, 도발 하나 더 나오면 나 산다. 도발 하나 더 나오면 산다. 응? 살았어, 살았어. 어? 와, 이 녀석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위험해. 용거 영코야. 황혼의 비룡까지. 잘 생각해보자. 일단 황혼의 비룡이를 낼까? 아니면 이세라? 아니야, 일단 저거 내야 되니까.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제발 도발 하나만 나와라. 제발. 도발 나와야 돼요. 지금 지금 급합니다. 지금 도발 나와야 됩니다. 응? 도발 나와야 됩니다. 응? 누가 감히? 크툰에 무슨 누가 감히? 얘 크툰 덱이야. <laughs> 크툰 나와도 좀 위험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아니, 살았어. 뭐 하시는 거죠? 윌프레드 피즐뱅입니다. 하하. 소환의 대가 윌프레드 피즐뱅입니다. 하하. 됐어, 여기 있어. 데스윙! 야, 용거가 얘는 원래 영코야. 지금 거의 매코 안 된다고.
주진 넘은 놈들은 죽음.
왜 용거가 나와, 짜증나. 하지만 괜찮아. 필드 다 정리됐습니다. 지금부터 쉴 새 없이 공격합니다. 도발 하나 나오면 나의 승리인 것이다. 이 데미지 주는 거 뭐 있죠? 움파, 움파만 아니면 돼. 움파, 움파, 움파만 아니면 돼. 크툰, 크툰, 크툰. 그거 본체도 공격 가능한가? 어. <laughs> 팔, 십육, 이십, 이십사. 너 죽거든요.
그토님께 내 피를.
킬타임이거든요. 크무새 나오면 위험한데. 음, 비켜. 크툰 찾고 있어, 저 녀석. 건폭 없어졌잖아. 걸렸죠? 걸렸죠? 집을 쓰지 마라. 짜잔! 소환의 대가 윌프레드 피즐뱅. 아, 맞다. <laughs> 아! 맞다! 아, 나 이 데미지 남았지? 아, 이거 뭐 하는 거죠? 아, 이거 내가 이긴 건데? <laughs> 아, 클랜 이거 올리지 마세요. 아, 이거 악플 달리겠네. 아, <laughs> 아, 내가 다 이겼는데. 아, 아, 방심했다. <laughs> 창피하구만, 창피해. <laughs> 아, 클랜 이거 올리세요. 아, 이거 악플 달리겠네. 아, <laughs> 아, 내가 다 이겼는데. 아.